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놀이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재미있는 놀이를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동영상 보시고 꼭 구독, 좋아요 남겨주세요. 지금은 일시정지가 아니고요. 이렇게 손가락 움직이고 있어요. 네. 이거가 딱 준비물 딱 한 가지이기 때문에 뭘 그렇게 어렵게 안 만들어요. 시작할게요. 되게 유리 같아요. 딱딱하지도 않고 투명합니다. 말랑말랑해요. 이게 랩도 돼요. 근데 양이 적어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보관. 준비물 소개할게요. 안녕. 우드락본드, 우드락본드고요. 어, 색상을 넣으시려면은 어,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근데 저는 그냥 틴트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드락본드를 할 양만큼 짜줍니다. 저는 이 정도만 할게요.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여기다가 틴트를 이렇게 우드락본드에 하면은 못 사용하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 사이에다가 그냥 할게요. 저는 이칠스킨과 썼어요. 손으로 하셔도 편하긴 한데 저는 틴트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할게요. 색깔 되게 예쁘네요. 그 다음 톡톡톡 두들겨주세요.
손으로도 해볼까요? 어, 손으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서클통이 학교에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상에 하세요. 책상. 데스크에 하세요. 데스크. 아, 팔 아프다. 이 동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구독도 남겨주세요. 출처는 모두의 출처예요. 모두의 출처입니다. 이런 거는 그냥 모두의 출처예요. 완성. 음, 계속 만져주셔야 돼요. 찐득찐득해요. 덧. 애벌레. 젤리 같아요. 젤리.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예.